네, 지금부터 낙지, 예, Yes행복TV 지금부터 낙지 요리에 들어갑니다. 번개 낙지 요리. 자, 이 낙지 한번 보실래요? 우와. 자, 낙지 방금 배달 왔습니다. 방금 배달 왔어요. 예, 선물, 선물. 자, 낙지를 소금물에다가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내는 겁니다. 문어발이네, 문어발. 자, 싱싱한 낙지가 왔어요. 자, 낙지. 이야. 자, 또 볼까요? 낙지, 낙지, 산낙지. 자, 이 육지에서 이렇게 낙지를 여러분 손으로 만져보셨나요? 네, 낙지. 이야. 자, 이거는 뭐 거의 문어발이네, 문어. 네. 자, 오늘은 이렇게 맛있는 낙지 요리를, 자, 주부 생활 2달 만에 이렇게 또 낙지를 만져보는 기회가 왔습니다. 생애 최초로 낙지를 이렇게 손으로 직접 만져서 이렇게 씻어보는 것도 경험보다 더 좋은 교육이 없다고 그러죠. 여러분, 침 넘어갑니까? 자, 이제 중요한 것은 낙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요리가 중요하겠죠. 자, 저는 이제 세척만 하고 요리는 또 우리 미스코리아 8강, 예, 8강에서 탈락한 미스코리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리는 이제 전복, 이 전복이 내장인데 전복 내장은 또 이게 국이나 죽으로 아주 끓이면 맛있다고 그러네요. 나는 버리려고 그랬는데 또 이게 더 맛있대요. 자, 그래서 자, 이제 마무리로 한 번 더 헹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주방은 여기는 이제 공장 사무실 주방이기 때문에 조금 깔끔하지는 못하지만 오래된 주방입니다. 오래된 주방. 꽤나 세월이 많이 흘러서 보기에는 조금 허접하게 보이지만 이 물은 아주 싱싱한 생수입니다. 생수. 그래서 마무리는 이제 깨끗하게. 자, 내 입에 들어갈 음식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입에 들어갈 음식은 잘하고, 남의 입에 들어갈 음식은 더 잘하고. 되게 중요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자기 입에 들어갈 음식은 잘하고, 남의 입에 들어갈 음식은 더 잘하고. 그래서 깨끗하게. 모든 일은 기초가 중요합니다. 기초. 자, 이제 한번 지금부터 헤아려 보세요. 자, 문어만한 낙지 하나, 여기까지 넣고, 둘, 셋, 넷, 다섯. 아, 라이브를 했어야 되는데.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11, 11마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낙지를 잘 세탁을 했고요. 자, 하나만 더 보여드릴까요? 자, 전복을 이렇게 요리해서 지금 이렇게 딱 쪄놨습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 약간의 맛있는 양념을 첨가해서 먹으면 되겠죠? 예. 지금부터는 이제 양념을 만들도록 할 텐데요. 오늘은 모처럼 낙지와 전복, 그리고 전복의 내장, 이렇게 해서 요리를 제가 남자 주부 생활 2달 만에 여기까지 제가 시범을 보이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낙지가 문어 같죠? 문어 엄청 큽니다. 자, 이상 예스행복TV의 실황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은 녹화로 제가 해서 업로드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